하나님 말씀 묵상에 대한 태도, 대상, 결과들 세 번째 시간입니다. 삼. 묵상을 통해 나타나는 결과들. 묵상에 대해 올바른 태도를 가짐으로써 묵상에 대한 올바른 대상을 설정할 수 있다. 우리의 삶에서 얻어지는 결과들은 어떤 것이 있는가? 마음가짐이나 목표처럼 우리의 삶 속에는 네 가지 묵상의 결과들이 나타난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 죄를 깨닫게 된다. 밤에 한 나의 노래를 기억하며 마음에 묵상하며 심령에 궁구하기를. 시편 칠십칠 편 육 절. 묵상이란 살피는 작업이다. 묵상하는 동안 성령님께서는 서치라이트를 우리의 생활 속에 비추신다. 우리가 묵상하기 전에 저지른 어떤 죄를 주님께 고백하기 시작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 한구석에 잠재해 있는 숨은 죄를 깨닫도록 그분의 빛을 비추실 것이다. 왜 하나님은 그렇게 하실까? 우리가 더 나은 거룩한 사람이 되라고 그렇게 하실까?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주된 목적과 갈망은 그분과 즐거운 교제를 갖고자 하시는 것이다. 죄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뜨린다. 그러므로 그분은 우리 마음속에 있는 숨어있는 고백하지 않는 어떤 죄든지 몽땅 다 털어놓게 하시기 위하여 우리의 관심을 불러일으키실 수 있는 것은 무엇이든지 다 하신다. 성경을 묵상하는 데 소모된 시간들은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개발하는 데 유익하게 쓰여진다. 이러한 개발의 결과로 얻어지는 일차적인 성과는 개인적인 거룩함을 갖게 되는 것이지만 그보다도 먼저 하나님의 우선적인 관심은 우리가 그분과 개인적인 건강한 관계를 누리는 데 있다. 죄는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약화시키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죄에 대하여 주목하게 하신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함으로써 평화와 확신을 얻게 된다. 방백들도 앉아 나를 해방하였사오나 주의 종은 주의 율례를 묵상하였나이다. 시편 백십구 편 이십팔 절. 다윗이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했을 때 그가 직면한 상황이 어떠한 상황이었는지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그래도 대략 추측할 수는 있다.
긴장감은 고조되었고 다윗을 퇴위시키고 그의 왕국을 찬탈하려는 음모가 꾸며지고 있었다. 다윗은 신하들 중 한 사람이 찾아와서 왕은 사람들이 왕에 대하여 뭐라고 말하고 있으며 왕을 거스려서 어떤 음모를 꾸미고 있는지 알고 계십니까? 왕은 어떻게 대처하시겠습니까? 라고 물었다. 그러자 다윗은 다른 신하에게 율법의 사본 하나를 가져오라고 명했다. 나는 이 궁전의 어느 곳에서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겠노라. 그것이 바로 다윗이 자신에 대한 비방과 음모에 대처한 방법이었다. 그가 하나님과 그분의 인자하심과 광대하심에 초점을 맞출 때 다윗의 모든 두려움은 잠잠해졌다. 하나님이 다스리고 계셨고 하나님 안에서 다윗은 그분을 신뢰하였다. 그리고 그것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적용되어야만 한다. 삶의 어려운 환경에 직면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함으로써 우리는 평화와 확신을 가질 수 있게 된다. 우리의 두려움이 잠잠해지고 잠언 기자에 의해 기록된 말씀이 우리 귓전에 맴돌게 된다. 정녕히 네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잠언 이십삼 장 십팔 절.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함으로써 그분과 그분의 의에 대한 더 큰 갈망이 생겨난다. 내가 주의 법도를 사모하였사오니 주의 의에 나를 소성케 하소서. 시편 백십구 편 사십 절. 당신이 좋아하는 음식을 한번 생각해 보라. 한동안 그 특별한 음식을 먹지 않았는데 한 친구가 그 음식을 같이 먹자고 초대했다고 가정해 보자. 당신이 실제로 친구 집에 가서 먹기 전에 당신은 그 음식을 마음속에 그려본다. 당신의 생각은 요리 중에 있는 음식의 향기로 가득해지고 당신의 입은 그 맛있는 음식을 거의 맛본 거나 다름없는 기쁨이 있을 것이다. 그것은 성경 묵상이 우리에게 주는 것과 동일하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마음과 생각 속에 음식이 된다. 우리는 그분의 말씀 안에서 그분과 시간을 보내고 싶어진다.
우리는 매일 말씀 먹기를 원하게 되며 그분의 말씀이 우리에게 말씀해야만 하는 모든 것을 흡수하여 우리는 점점 더 그분을 닮아가게 된다. 만약 우리가 그분의 말씀을 먹지 않고 오랫동안 지낸다면, 우리가 건강한 사람이라면 우리가 배고프기 시작하여 말씀을 갈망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 지혜가 생긴다. 하나님의 말씀의 묵상을 통해서 사물에 대한 하나님의 관점을 보기 시작하면서 우리는 이해력을 얻을 수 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서 우리의 현재 갖고 있는 이해력은 불완전하여 천국에 갈 때까지는 완전하지 못할 것이라고 가르치고 있다. 성경 구절 또한 성경 묵상은 우리에게 더 많은 지혜를 가져다 준다는 사실을 증명해 주고 있다. 널리 알려진 그리스도인 교사 빌 고서드는 평범한 학생이었다. 어느 순간 그는 하나님이 성경 구절을 외우고 묵상할 필요에 대해 그에게 보여주시는 것을 느꼈다. 그날부터 고서드는 이것을 하기 시작했다. 그의 성적은 오르기 시작해서 마침내 수석을 차지했다. 레만은 약물 복용을 그치고 수년 동안 생각한 후 그는 성경을 읽기 시작하는 동시에 공부하고 묵상하기 시작했다. 데니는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그의 마음을 소성시켰다고 했다. 오늘날 그는 구체적으로 가르치는 사역과 전도 사역을 감당하고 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 지적인 건강이 생겨난다. 우리 성경학교에 다녔던 많은 고등학교 낙제생들은 그들의 읽기, 사고력, 공부하는 능력들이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시간을 통해 눈에 띄게 증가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이 모든 것들은 시편 기자가 말한 것을 다시 한번 증명해 준다. 내가 주의 증거를 묵상함으로 나의 명철함이 나의 모든 스승보다 승하며. 시편 백십구 편 구십구 절. 하나님은 진실로 우리가 그분의 말씀을 묵상할 때 지혜와 이해력을 우리에게 주실 것이다. 태도, 대상, 결과들에 이르는 모든 단계들은 묵상을 통해 일어나는 영적인 성장 과정에 관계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함으로 하루 종일 저희들의 마음속에 기쁨이 충만하며 성령이 충만하며 믿음이 충만하게 하시고 열방을 향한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